아까 열린 으스스 챌린지 보상이 혜자스러운 대신에 목숨을 만들어 둔 바람에 랜덤 큐는 꼭 피해서 하라고 말했었는데 막상 친구를 구해서 해보니 어떠느냐. 팀 큐로는 매칭이 자꾸 튕겨버린다는 것. 그래서 이게 버그인가 뭔가 싶어서 솔큐로 몇 판 돌려본 사람의 경우 싸늘한 부검이 되어 발견되기 일쑤라는 건데, 즉 지금은 그냥 챌린지를 안 하는 게 정배며 그나마 2인큐 같은 건 간혹가다 되는 걸로 확인되지만 근본적으로는 얘네들이 직접 나서줘야 할 듯하다. 요런 식으로 보석 장사를 하네.